대한민국 국민 안전이 우선입니까? 가짜 난민이 우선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우선이죠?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이상한 잘못된 흐름이 가고 있습니다. 유엔에서 권고하면 무조건적으로 인권이라고 둔갑을 시켜버립니다. 우리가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외국인들의 무차별 난민 유입과 외국인들 무조건 우대하는 것 반대하는 것이 국민의 권리고 국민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목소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국가인권위원회를 비롯해서 정부기관, 법무부가 다 유엔의 인권이사회와 자유권규약위원회와 인종차별철폐위원회 권고사항을 금과옥조로 여기고 마치 의무 이행사항인 것처럼 국민을 호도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말이 됩니까? 매국노들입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면서 국민들의 입장을 대변하지 않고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라고 혈안이 되고 혐오표현금지법을 제정하라고 혈안이 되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정상기관입니까? 헌법에 보장된 기관이 아니고 일개 독립적 국가기관에 불과합니다. 그런 국가인권위원회가 오직 가짜난민들을 비호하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최영애 인권위원장이 지난해 9월 5일 날 취임하자마자 가장 먼저 어디로 달려갔습니까? 청와대 앞에서 불법 농성 시위를 하고 있는 가짜난민들 앞에 달려갔습니다. 말이 됩니까? 대한민국 정부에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난민 심사가 부결됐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추방시켜야죠. 이렇게 추방시켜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국가인권위원장이 무엇이간데 마치 초헌법적 기관 수장인 것처럼 모든 정부 기관들을 아래로 내려놓고 통화라는 것처럼 오만방자하게 멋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좌시할 수 있습니까? 없죠? 최영애 국가인권위원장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오직 자국민들을 위하지 않고 가짜난민들과 불법 외국인 노동자와 불법 체류자들만을 일방적으로 옹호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정부기관으로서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될 가치가 있습니까? 가짜 인권 정책을 펴서 국민을 역차별하고 가짜 난민들을 일방적으로 비호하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국민 여러분이 똑똑해야 됩니다. 국민들은 언론에 보도되는 것을 그대로 믿고 있습니다. 오늘 국회에서 연예인이 자신의 이름을 앞에 내세우고 그동안 얻은 인기를 빌미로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특정한 정치적 신념을 일방적으로 표출할 경우에 국민들이 이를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연예인도 공인입니다. 공인이면은 공적으로 대한민국 국민 전체 이익을 고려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입에 맞는 특정한 정치 신념을 일방적으로 펼치면 그게 정치인이지 연예인입니까? 정우성은 연예계를 떠나고 정치계로 즉각 입문하라!
입문하라! 입문하라!
교묘하게 연예인으로서 인기는 다 얻고 그리고 본인들의 인기를 발판으로 모든 광고비를 다 얻어가고 출연료를 얻어가고 그래서 결국에는 다수 국민들이 반대하는 가짜 난민들만 일방적으로 옹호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자기 집에 난민으로 집이 넓다 그러죠? 정우성 씨 난민 몇 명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자신의 집에 방이 여러 개니까 난민들 대거 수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맞습니까? 우리 한번 외치겠습니다. 정우성은 난민들을 수용하라! 자신의 집에다가 난민을 대거 수용해서 우리 국민들이 불안에 떠는지 안 떠는지 본인은 마음 놓고 현관문 열쇠를 난민들에게 맡기고 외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마치 자신은 궁궐에서 경비원들이 지키는 안전한 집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난민들이 많이 늘어나든 안 늘어나든 상관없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게 연예인이 할 짓입니까? 정우성은 즉각 연예계를 떠나라! 그렇게 정치적으로 신념이 강하다면 정당에 가입해서 정당 활동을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교묘하게 연예인의 지위와 특권을 누리면서 국민들을 기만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국민들이 바보 천치가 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정우성 그리고 그를 비호하는 우리 모든 정치 세력들은 어느 여와 야를 떠나서 국민의 적이라고 우리는 규정합니다. 우리 국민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가짜 난민들 일방적으로 비호하고 있는 정우성을 비롯한 모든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을 비롯한 모든 정치인들은 즉각 국민 앞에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자, 이어서 캠페인을 해야 된다니까 저는 이 정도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